그리고 이렇게 땀이 많이 나면 사회생활에도 지장을 받을 수 있다. 땀으로 인한 냄새가 지독하게 나고 옷이 땀에 젖기도 하기 때문이다. 오늘 이 글에서는 땀 냄새를 없애는 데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한다. 땀 냄새를 근본적으로 없애기 위해서는 옷에 남은 땀 자국과 모공을 통해 배어나오는 냄새를 제거해야 한다. 땀 냄새를 없애는 방법 여덟 가지. 일. 항균젤. 보통 온도가 올라갈 때 더워지면 땀이 많이 나기 시작한다. 정말 불쾌하고 불편하다. 또 옷에 땀이 젖는 것도 참 신경 쓰이는 일이다. 이런 상황인데 샤워나 목욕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겨드랑이를 항균젤로 닦아보자. 땀 냄새가 사라지고 박테리아도 죽일 수 있다. 과산화수소. 과산화수소수를 박테리아를 제거해 땀 냄새를 없애주는 소독제로 사용할 수 있다. 과산화수소수로 땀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는 물 반 컵에 과산화수소 작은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을 섞어 겨드랑이에 바른다. 삼. 베이킹소다. 그리고 또 베이킹소다, 물, 설탕을 섞은 혼합물도 땀 냄새를 없애는 데 효과적이다. 사. 참나무 껍질. 참나무는 땀 냄새를 없애는 데 가장 효과적인 재료 중 하나로 한약 약재상 등에 가면 구입할 수 있다. 끓는 물 일 리터에 참나무간과 도톤을 넣어 참나무를 우려낸다. 두 시간 정도 끓여 사용한다. 정말 효과적일 것이다. 아니면 이걸 얼음틀에 넣은 후 얼려서 얼음이 되면 겨드랑이를 문지르는 방법도 있다. 오. 명반돌. 명반돌은 발한 억제 효과가 있는 광물이다. 땀 냄새가 나지 않게 해주고 옷에 땀 자국이 남지 않도록 해준다. 게다가 완전히 천연 제품이라는 장점도 있다. 이 미네랄은 땀이 많이 날 때 사용하면 효과가 정말 좋다. 항균 및 살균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. 그리고 피부 색깔을 밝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모공이 막히지 않게 해준다. 뿐만 아니라 다른 화학 제품처럼 팔 아래에 자국이 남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다. 알루미늄 염화물. 땀이 많이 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발한 억제 및 탈취 효과가 있는 알루미늄 염화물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. 칠. 보톡스. 땀이 너무 많이 나거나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고 옷에 땀 자국이 남으면 땀이 많이 나는 부위에 보톡스를 맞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.
땀샘의 신경을 막아주는 보톡스를 이 부위에 맞으면 정말 효과가 좋다. 보톡스 효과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지속되므로 이 기간이 지나면 다시 맞아야 한다. 팔. 레이저 레이저 치료도 효과적이다. 땀샘을 줄여 발한의 기능을 멈추게 해주기 때문이다.